신약성경 백이십 페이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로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다 찾으신 것 같으므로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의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느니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소금과 같은 제자가 됩시다입니다. 이 오늘 읽으신 본문 말씀은 그 제목이 제자가 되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이제 말씀이 나와 있는데, 어, 제자가 되는 길에 뜬금없이 소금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소금이 뭔가, 소금에 대해서 저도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소금과 같이 되어야 할까? 소금이 어떤 걸까? 이렇게 소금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주방에서 음식을 할 때 정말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것이 소금이잖아요. 아니, 저같이 요리를 별로 소질이 없는 사람도 싱싱한 재료만 있으면 소금만 뿌려서 간만 돼도 그 먹을 만한 음식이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소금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재료가 있다고 해도 그게 무슨 맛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음식을 할 때 다른 뭐 수만 가지 갖은 양념들이 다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제일을 꼽으라면, 없어서는 안 되는 거, 다른 건 다 없어도 꼭 한 가지만을 꼽으라고 한다면 소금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금이 이 짠맛으로 참 굉장히 요긴하게 쓰이잖아요. 이 정말 이 소금의 가장 큰 특징은 짠맛입니다. 짠맛. 근데 이 소금이 만약에 우리가 음식을 하는데 만약에 배추를 절이는데 소금을 이렇게 뿌려 놓으면은 한 뭐 삼십 분 정도가 지나면 그 소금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그 배추에 전체적으로 이 소금의 그 맛이 배입니다. 근데 만약에 소금이 아무리 뿌려놔도 사라지지 않고 그 알갱이가 그대로 남아가지고 있다면, 그럼 우리가 음식을 씹을 때마다 그 소금이 막 바스락바스락 씹히고 소금이 있는 부분만 짜고 나머지 음식은 또 간이 하나도 안 돼 있다면 그 음식을 무슨 맛으로 먹겠어요? 그러니까 이 소금의 가장 큰 특징, 그리고 유익한 점, 요긴한 점은 짠맛인데, 그것이 이 소금이 정말 소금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죽는 거예요. 소금이 다 녹아서 자기가 녹아져야지만 이 소금이 자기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가장 소금의 정말 첫 번째 특징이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소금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오늘의 이 누가복음 말씀에도 이 소금에 대해서 나오지만 또 마태복음에도 이 유사한 말씀이 나오거든요. 마태복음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다 불러 모으시고 그 중에서 또 열두 명을 뽑아서 사도로 삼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축사 사역도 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하다 보니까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쫓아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산 위로 오르셔가지고 제자들을 앞으로 불러 모으셔서 산상수훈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복 있는 자, 복이 있는 자들이 정말 복이 어떤 것인지 이 팔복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 소금과 너희들은 제자들 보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려면 너희들은 세상의 소금이 되라, 그리고 빛이 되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빛과 소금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것이 우리한테 더욱 익숙하지 않습니까? 그 빛과 소금이라는 기독교 잡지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순서가 중요합니다. 빛과 소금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소금이 되고 빛이 되라고 하셨어요. 우리는 사람들은 모두 빛이 되고 싶어 합니다. 우리가 등경 위에 올려지는 삶을 살고 싶어 해요. 사람들이 정말 내가 빛이 되어서 정말 이 사람들이 나를 보고서는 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좋겠다, 이런 소망을 갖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빛이 되기 위해서는 그 전에 먼저 너희는 소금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소금이 된다는 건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 소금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소금이 정말 다른 음식들을 다 그 맛있게 간을 맞추어주고 자기는 정말 없어지잖아요. 자기는 녹아서 사라지듯이 소금 알갱이들이 다 녹아서 사라지듯이 먼저 우리가 자기 자신을 정말 자아를 버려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내 안에 얼마나 이 옛사람이 아직도 남아있습니까? 아직도 내 안에 얼마나 이기심도 남아있고 참 탐욕도 남아있고 나를 높이고자 하는 마음도 남아있고 시기심도 남아있고 참 질투심도 남아있고 내 안에 그 옛날 모습들이 남아있잖아요. 그리고 내가 나의 생각으로 나의 계산으로 우리의 인생길을 계산을 하고 그 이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 나를 정말 어 정말 나를 나를 흘려보내는 거예요. 정말 흐르는 강물에 내 생각은 던져버리고 내 뜻은 던져버리고 나의 자아는 정말 십자가의 못을 박고 예수님으로, 예수님의 그 좋은 것으로 나를 채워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사라져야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소금이 되라는 말씀과 함께 마가복음에서는 너희들은 소금을 마음에 가지고 서로 화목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화목하기 위해서는 소금처럼 우리가 이렇게 자기 자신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저희가 참 내가 내 자신을 생각할 때 아무 일이 없을 때는 어, 나 정도면은 괜찮은 사람이지 싶다가도 정말 뭐 나 같으면 나 정도면 하나님도 잘 섬기고 말씀을 순종하려고 하고 나 같으면 뭐 괜찮은 사람이지 하다가도 어떻습니까? 우리가 정말 거리를 두고 봤을 때는 다 괜찮은 사람인데 가까이 붙어 사는 가족이 볼 때 우리가 어떻습니까? 정말 거기서 나의 진짜가 드러나잖아요. 내가 내 배우자에게 내가 어떤 사람인가, 내가 내 자식들이 볼 때 내가 어떤 사람인가, 거기서 우리가 드러납니다. 저도 할 말이 없습니다. 가정에서 정말 어린 자녀들을 키우다 보니까 참 얼마나 이기적인지 모르겠어요. 내 안의 생각이. 그래서 참 막 그 내 안에 그 이기심들이 정말 하루에도 몇 번씩 튀어나오는 거예요. 아, 내가 식사 준비를 했으면 설거지는 좀 자기가 해야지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럼 내가 설거지도 했으면 애들 목욕은 남편이 시켜야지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반씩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딱 나눠서 하려는 이 이기적인 마음, 개인적인 마음이 얼마나 우리 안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가정을 주신 이유가 정말 나를 이 제단 위에 올려놓으라고 주신 것 같아요. 우리가 이 가정이 없으면 나를 발견할 수가 없잖아요. 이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주셔가지고 정말 한 몸이 되라고 하셨는데 얼마나 한 몸이 되지 못하고 네 거 내 것을 가르고 내 거를 먼저 챙기고 이렇게 이기적인 마음이 내 안에서 튀어나오는지를 바라보면서 야, 내가 진짜 형편이 없는 사람이구나. 아이고 주여 주님 하면서 내 마음이 가난해지고 주님을 붙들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또 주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면서 하루아침에 변하진 않지만 시간이 흘러가면서 조금씩 변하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가정이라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공동체 안에서 내가 정말 제단 위에 올라가게 되고, 또 주님께서 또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정말 가시나무와 같은 우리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만나서 서로 부대끼고 살면서 서로 그 가시에 찌르고 찔리고 하면서 그걸로 인해서 괴로워도 하고 또 내가 낮아지기도 하고 주님 앞에 이 형편없는 가난해진 나의 심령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내가 제물이 되어서 나아갔을 때 주님께서 또 우리를 만져주시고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소금이 되어서 나를 정말 내 힘으로 안 됩니다. 내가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내가 정말 소금과 같이 되었을 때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정말 이 자기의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목숨까지, 내 목숨까지 미워해야지만 자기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근데 이 말씀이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무책임하게 자식을 뭐 내팽개쳐라는 말씀도 아니시고 자기 목숨을 끊으라는 말씀이 아니시잖아요. 그것보다도 더 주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시잖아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정말 아 정말 내 옛사람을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 소금 하면은 또, 또 다른 한 가지의 특징이 소금은 음식을 좀 썩지 않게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소금을 이렇게 뿌려두면은 좀 썩는 거를 음식을 조금 더 오래 그 보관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금은 부패를 방지해주고 또 변하지가 않아요. 소금이 썩는 거는 우리가 들어보질 못했잖아요. 소금은 썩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변치가 않는 거예요, 소금이. 그래서 이 소금의 이 두 번째 특징을 보면, 아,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또 변하지 않아야겠구나. 이것이 또 하나의 깨달음으로 왔습니다. 그 민수기에 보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아론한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론한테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여호와께 바치는 거제물 중에서 거제물들은 이제 아론과 아론의 자녀들한테 주신다고 약속을 하시면서, 왜냐면은 다른 그 지파들은 다 자기 몫이 있잖아요. 땅도 분배를 해가지고. 근데 이 제자, 제사장은 그 몫이 없는 거예요. 그 대신에 여호와께서 직접 너희의 분깃이 되어 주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이 약속은 소금 언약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소금 언약.
그 말씀이 변하지 않는 약속이라는 말씀이거든요. 이처럼 소금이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도 그 자기의 영적인 아들이 디모데거든요. 바울의 영적인 아들이 디모데인데 바울이 자기가 이제 순교당하기 직전에 디모데한테 쓴 편지가 디모데 후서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순교당할 날이 얼마 안 남은 거를 바울이 아는 거예요. 자기가 이제 천국에 주님 앞으로 갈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유언처럼 자기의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한테 유언과 같은 편지를 남기는 겁니다. 그래서 디모데한테 너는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이런 여러 가지 교훈을 주면서 디모데야, 내가 너한테 이야기한 거 있지? 내가 너한테 가르치고 부탁한 거 있지? 너도 이제 그것을 다른 너의 제자들한테 이제 가르치고 부탁을 해야 하는데 어떤 사람들한테 해야 되냐면은 충성된 사람한테 해라. 충성, 충성된 자들이어야만 이것을 할 수가 있다. 이 일을 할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 충성된다는 얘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나의 유익이 있을 때는 내가 따르다가 어, 내 유익이 없어지고 내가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것 같으면 또 마음이 막 변심이 되는 것이 인간의 그 마음이잖아요. 본성이잖아요. 근데 충성된다는 거는 어떤 거냐면 상황에 상관없이 좋을 때나 또 좋지 않을 때나 항상 한결같은 것이 충성된 것입니다. 변치 않는 것. 바울이 이 옥에 갇혀 있으니까 바울이 수많은 교, 그 교회들을 개척을 했는데 자기가 자기의 그 인생을 다 걸고 헌신해서 교회를 개척하고 양육하고 했는데 아시아의 모든 교회가 자기를 버렸다 그랬어요. 이 디모데한테 아시아의 모든 교회가 나를 버리고 또 어떤 사람은 나한테 정말 심한 해를 끼치고 떠나고 또 누구는 세상이 좋아서 나를 떠나고 다 이 바울을 떠난 거예요. 바울이 정말 막 큰 일을 하는 것 같고 이럴 때는 다 바울 옆에 붙어 있다가 바울이 계속 옥에 갇히고 그 고초를 당하고 바울이 또 이제 박해를 받고 핍박을 받고 이제 바울의 그게 끝난 것 같으니까 아 이제 저 사람은 이제 끝난 것 같아. 마치 뭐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아. 이런 상황이 되니까 다들 떠났다는 거예요. 다들 바울을 버리고. 근데 그런 것이 아니라 충성된 자, 변치 않는 자, 정말 좋을 때건 힘들 때건 함께 하는 자, 그리고 또 나에게 유익이 되건 또 내가 조금 손해를 보건 간에 항상 변치 않는 그런 충성된 자여야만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야, 네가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또 너 디모데가 나의 제자가 되었지 않느냐? 물론 예수님의 제자, 먼저는 예수님의 제자이지만 바울의 또 제자잖아요. 근데 디모데야, 네가 또 제자를 만들 때 음? 충성된 자들을 제자로 삼아라. 그래야만, 그런 자들이어야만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정말 소금과 같은 제자가 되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소금과 같은 제자가 되려면 먼저는, 첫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나 자신이, 나 자신의 정말 죽음이 있어야 합니다. 정말 나의 힘으로는 안 되지만 그 주님의 은혜를 구하시고 또 그 주님의 은혜를 받으셔서 내가 헌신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한테 명령하셨던 그 화목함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충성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흔들리는 그런 자들이 아니라 정말 끝까지 어떤 환경 속에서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의 유익이 아니라 주님을 더 사랑함으로 주님 앞에 변치 않고 충성된 그런 주님의 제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 이 땅의 것에 눈이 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이 땅의 거에 눈이 가 있으면 우리가 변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우리의 육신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기 때문에 이 땅의 것만 바라보고 산다면 어, 나한테 유익이 있으면 당연히 좋고 나한테 해가 되면 당연히 싫고 우리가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육신이 있기 때문에 이 땅의 것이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도적으로라도 정말 이 하늘 것을 바라보도록, 하늘의 것을 찾도록 노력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하늘의 것을 바라보는 게 무엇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고 말씀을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의도적으로라도 의식적으로라도 더 정말 천성을 바라보면서 천성을 향해서 가면서, 그리해서 우리가 정말 소금과 같이 정말 나 자신을 또 헌신할 수 있고 또 주님 앞에 변치 않는 충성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충성된 종들이 또 제자들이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